안녕하세요 여러분, 겁바입니다. 오늘은 다시 빵빵덕 옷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한 두 벌 정도를 만들었어요. 네, 근데 아무것도 <laughs> 찍히지 않았죠? 이런 뽀슬이 천? 이게 뽀글뽀글한 이런 느낌의 천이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먼지가 진짜 많이 날려요. 그래서 만드실 때 지저분해도 혼나지 않을 장소에서 <laughs> 하시는 게 제일, 저는 어차피 제 방이라 가지고 다 하고 청소하는 게 좀 문제긴 하지만 그래도 이 천으로 꼭 만들어보고 싶었거든요. 빵빵덕한테 입혀볼게요. 이 핑크 색깔 카라가 달린 옷이에요. 두 번째 왕리본! 짠! 왕리본 옷은 이렇습니다. 너무 예쁘죠? 수예용 가위. 이게 훨씬 더 날카롭기도 하고 문구용 가위로는 사실 천이 잘 잘리지가 않아요. 이 부분이 일반 가위처럼 긴 게 있다면 그걸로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수예용 펜. 이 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펜보다 물 세탁 시에 잘 지워진다고 해서 샀어요. 빵덕이 몸통에 이제 묻을 수가 있잖아요. 세 번째인데도 잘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잘 될지 몰랐는데 계속 잘 됐으니까. 제가 구입한 천은 이런 뽀슬뽀슬한 천입니다. 이 천에 대한 구입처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입력을 해둘게요. <coughs> 아우, 털 날려. 빵덕이 옷 만들 때 이렇게 인형 옷 만들 때는 패턴이 원래 없이 하는데 빵덕이 옷은 제가 패턴을 만들고 했었어요. 만들 때 이렇게 펜으로 찍다가 펜이 묻어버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얘는 둥근 편이잖아요. 어떻게 입체적인 건데 얘를 갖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종이에다가 눕혀놓고 대고 사이즈를 재게 되면 오차가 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사이즈를 잴 때는 이런 끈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 둘레를 재요. 이렇게 저는 둘레를 이렇게 재면 빵덕이 이 뱃살 부분 둘레가 나오죠? 그러면 이쪽을 표시해두면 이렇게 반으로 접었을 때가 빵덕이의 배 있는 부분의 사이즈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옆으로 쟀으니까 이제 위아래도 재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재놓은 사이즈에 다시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빵덕이 사이즈대로 사각형을 먼저 만들어줬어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티셔츠 밑에 부분을 마감을 해줄 거예요. 그 부분이 바로 지금 여기 표시해둔 이 부분입니다. 이게 천을 보시면 약간씩 좀 질감이 달라요. 여기는 좀 결 반영대로 잘 정리가 돼 있는 부분이고 여기는 좀 결이 좀 자유분방한 털이거든요.
만들어 놓은 정사각형대로 앞판이랑 뒷판 천을 잘라줬어요. 안 움직이게끔 해줄게요. 그러면 한번 바느질을 해서 이 부분을 막아줄게요. 이 뽀글이 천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아무리 막 해도 막 해도 티가 안 난다라는 거. 잘할 필요가 없어요. 꼼꼼하긴 해야 되겠지만 패턴을 잘 그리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혀보면서 맞춰갑니다. 이 옆구리 부분을 막았잖아요. 이제 이 위쪽 부분을 어디까지 막을 것인지 표시할 거예요. 그리고 위에 부분을 이렇게 해줄 텐데, 자, 그러면 위에 어깨 부분을 이제 또 막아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어깨 있는 부분이랑 옆구리를 박아줬습니다. 뒤집어서 한번 다시 입혀볼게요. 그러면 여기 옆구리 있는 부분, 팔 있는 부분 생겼죠? 자, 이렇게 입혀주면 팔, 그 다음에 다리 있는 부분, 어깨 있는 부분까지 완성이 됐죠. 표시를 해줍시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어디서부터 소매를 만들 것인지. 자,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 넣어가지고 민소매 사이즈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지금. 만약에 저같이 이런 바늘이 고정 바늘이 없으시다면은 그냥 실 있죠? 색깔 있는 실로 그냥 대충 꼬매놓고 나중에 그거 빼면 되거든요. 지금 표시해놓은 이 소매 부분, 여기서부터 그대로 소매를 조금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제가 제일 어려웠던 게 지금도 어렵거든요, 사실. 겨드랑이 부분이 너무 짧아. 이 팔부터 보일 겨드랑이 부분이 거의 없어요. 어깨부터는 조금 있는데 어깨부터는 길고 겨드랑이 부분은 없어요. 대각선으로 팔이 박혀져 있어서. 그래서 어깨 부분을 먼저 좀 표시를 해보고 이제 소매 부분을 잘라줬어요. 긴 부분은 당연히 저는 한 번에 이렇게 둘러서 소매를 만들 거라서 여기서부터 이 길이가 지금 긴 부분이 될 거고 팔 오는 여기까지의 길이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 어깨부터 여기 소매까지 부분이에요. 아까 빵덕이한테 입혀가지고 표시해둔 부분은 그대로 한 상태에서 꼬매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그대로 꼬매주는 거예요. 저는 가운데 부분을 먼저 고정을 해놓고 꼬매줬어요. 보시면 아까 빵덕이 팔이 대각선이었잖아요. 그래서 다 하지 않고 밑에 부분을 일단 남겨둘 거예요. 이렇게 소매를 접은 상태에서 안쪽에서 잡아서 이렇게 당겨줘요. 소매 부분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됐었던 건데 안쪽에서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여기는 어깨가 있는데 밑에는 없게 되죠. 이렇게 양쪽으로 소매를 완성해줬습니다. 지금 이쪽이 위쪽이고 이제 이쪽이 아래쪽인데 이렇게 다 꼬매놓고 났는데 마감을 좀 꼼꼼하게 해줘야 되는 천이에요. 손바느질을 할 때는 이렇게 안쪽으로 안 보이는 쪽으로 접어서 한 번씩 다시 쭉 바느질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고 있어요. 이 밑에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재봉틀을 이용을 해서 마무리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되겠지만 부득이하게 손바느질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저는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의 그냥 티셔츠죠. <laughs> 네, 이렇게 티셔츠가 됐는데 저 진짜 완전 타이트하게 하고 소매도 짧게 했는데도 이제 겨우 이 정도 <laughs> 나오죠. 근데 시중에 팔고 있는 티셔츠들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얘가 팔이 짧아가지고. 저는 핑크 색깔 카라를 여기다가 만들어줄 거예요. 그렇게 되려면 이 목 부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접히는 게 적당한지 표시를 해야겠죠? 한 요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서 이 뒤쪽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요 정도 없어도 될 것 같은 길이를 먼저 표시를 해두고, 제가 이제 사용할 핑크색은 이런 핑크 색깔이에요. 아무래도 빵덕이가 볼이 핑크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옷에도 핑크가 들어간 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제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그냥 달아줄 거예요. 자, 일단 카라가 들어갈 사이즈 먼저 재고, 의도치 않게 연결됐는데 저는 이대로 해줄게요. 이렇게 달리게끔 할 거예요. 이렇게 바느질을 하고 이렇게 넘겼을 때 요렇게 붙여질 거니까요. 아이고! 네, 이렇게 카라가 달린 티셔츠를 완성했습니다. 아이, 여기 이렇게 바느질 하다가 조그맣게 나온 부분은 잘 정리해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추가로 여기 리본을 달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완성하고 나서 레이스 같은 거 있잖아요. 작은 레이스 같은 것들을 이제 아래다가 달아주고 그런 것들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레이스는 없어서 이따가라도 만약에 달게 되면은 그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중에는 모자까지 한번 완성을 해보려고 해요. 땅땅땅땅땅. 이번에는 전에 만든 건 좀 여유있게 만든다고 이렇게 타이트하지 않고 진짜 딱 여유있게 만들어졌었어요. 근데 이번에 만든 거는 딱 맞게 됐어요. 그래서 약간 타이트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짠! <laughs> 아, 귀여워.
이렇게 해서 빵빵덕 옷만들기 완성입니다. 아, 그리고 만들면서 사실 설명하는 게 진짜 어렵네요. 자세하게 그리고 또 깔끔하게 설명드리기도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또 멀티를 못하다 보니까 막 하나 하면서 동시에 말을 못하게 되더라고요. 아이 참. 그래서 제가 편집을 하면서 제 생각에는 그림으로나마 제가 어떤 식으로 내 맘대로 <laughs> 옷을 만들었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최선을 다해보도록 할게요. 죄송해요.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돼서. 조금이나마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 안녕!